김태우 수사관 아시죠? 그분을 변호하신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부산지검 지검장을 역임하시고 해운대 갑 지구당 위원장을 역임하신 우리 석동현 용기 있는 변호사, 올바른 정치인 석동현 변호사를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석동현 변호사 인사드립니다. 2주 만에 여러 애국시민 여러분들을 다시 뵙습니다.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수 사령관과 김태우 수사관을 변호의 석동현 변호사. 김태우 수사관 요즘 잘 싸우고 있습니다. 제가 언론에서는 사임을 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돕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태우 수사관을 우리가 잘 이렇게 힘을 돋워서 많은 일을 해내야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제가 그저께 자유한국당 전당대회를 위한 당대표 연설회가 벡스코에서 있었고, 어제 오후에 서울, 경기, 인천, 강원 또 지역 합동연설회가 있었는데, 제가 당대표로 이번에 출마하신 분 중에 황교안 총리를 제가 돕고 있는 입장에서 어제 그제 계속 현장에서 소리를 지르다가 지금 목이 다 쉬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다시 여기를 위해서 내려왔는데요. 소리가 좀 났더라도 널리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럴 줄을 몰랐습니다. 저는 공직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여러 대통령, 여러 정부를 공직자로서 지내왔습니다.
저는 현재의 이 문재인 대통령을 찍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기왕에 됐으면 좀 잘해주기를 바랬습니다. 임기 5년 동안에 좀 경제도 살리고 또 나라 안보도 튼튼히 하고 젊은이들 일자리도 늘리고, 왜냐하면 잘하나 못하나 일단 임기 5년의 대통령이 됐으면 잘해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2년도 안 된 지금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니 왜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대통령이 일단 됐으면 좀 잘해서 우리 국민들 좀 안심도 시켜줘야 하는데 이렇게 법도 없고 원칙도 없고 오직 자기 사람만 챙기는 그런 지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신 우리 애국 시민들이 이 바람 속에 그 울분 때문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자, 저는 이 한 10분 동안 짧은 시간에 간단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그러니 우리가 이제 어디로 가야 되겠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저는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어디에 있는가? 지금 문재인 이 정부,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첫 번째, 무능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소득주도 성장이라 해서 최저임금을 막 올려놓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지금 식당이 안 됩니다. 미장원이 안 됩니다. 편의점이 안 됩니다. 젊은이들 일자리 늘어납니까? 다 달아나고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 최저임금 반만 줘도 나 일하고 싶다는 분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됩니까? 안 됩니다만. 그러면서 부수고 없애는 거는 잘해요. 탈원전 그 원자력 발전소가 얼마나 싼 비용에 안정적으로 또 그리고 그 원전 때문에 우리나라 반도체 삼성전자가 돈을 많이 버는 겁니다. 그런데 그 원전을 어떻게 했어요? 그걸 없앴는데 이것이 말이 됩니까?
4대강 보 없애겠다고 합니다. 아니, 홍수나 가뭄 때 이 4대강 보가 얼마나 좋은 기능을 하는지는 눈을 감고, 녹조가 끼었다, 수질이 어떻다, 그 이유로 이명박 정부 때 그렇게 애써 만든 4대강 보를 다 없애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못마땅하면 보문을 임기 동안 좀 열다가 다음 정부 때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제 상식입니다. 그거를 다 없애겠다고 하는 것은 같이 망가지자는 겁니다. 이것은 참 우리 학생들도 알 수 있는 그런 상식인데 지금 우리 국민들이 그것을 단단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정권은 잔인한 정권입니다. 전직 대통령 두 분, 나이 70이 넘은 두 대통령을 지금 징역 30년에 이렇게 교도소에 가두고, 한 분은 어제 뉴스를 보니까 산소호흡기가 없으면 위태하답니다. 아니, 이렇게, 그리고 그것뿐입니까? 전 정부의 공직자들 지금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지금 100명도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드루킹을 앞세워서 댓글 조작 8,840만 건을 한 김경수 2년 선고되니까 이것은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어요. 그야말로 인신공격에 판사들을 꼭 무슨 벌레 대하듯이. 제가 내일 모레 또 할 일이 있습니다. 민주당에서 김경수 지사 그 판결을 가지고 하도 엉터리같이 공격을 해야 되는데 한국당은 도대체 뭐하느냐? 제가 한국당 의원들 다 모이라고 했어요. 제가 가서 그 김경수 지사 판결이 얼마나, 판결이 물론 잘 됐다는 판결은 없습니다. 제대로 하면 됩니다. 얼마나 그것이 제대로 된 판결인지를 제가 설명을 해 주겠다. 오히려 징역 2년은 짧다. 징역 2년이 짧다 하는 것도 제 얘기는 그 김경수 지사 일을 도운 드루킹 김동원이가 징역 3년 6월입니다. 또 원세훈 국정원장 27만 건 댓글했다고 징역 4년입니다. 8,840만 건을 한 김경수 지사 2년이 뭐가 많으냐. 그것을 자유한국당 법사위원들 다 모이라 그랬습니다. 제가 가서 설명해 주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그러니까 국회의원 당신네들이 국회의원 그 말발을 이용해서 좀 더 싸워주고 떠들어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세 번째로 이 정권은 오만합니다. 내로남불은 너무나 점잖은 얘기고 이 사람들은 위선자들이에요. 전 정부에서 그렇게 뭐 이렇게 시비 걸고 욕하고 흔들고 했던 일들을 자기들은 어떡합니까? 그보다 더하단 말입니다. 그러면서도 부끄럽고 그것을 감추기는커녕 더 뻔뻔합니다. 대통령의 딸이 온 가족이 몇 달 전에 저렇게 외국으로 가도 그 상황을 가지고 문제를 삼으니 그 아이 학교 학적부 뗀 거 그거 갖고 시비를 걸고 뭐가 부끄럽고 뭐가 잘못됐는지를 모르는 그런 오만한 정권이라고 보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자, 이런 것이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대통령을 탄핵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근데 저는 법을 한 사람입니다. 이거 대통령 들었을 때마다 1년도 안 돼서 계속 탄핵을 하자 얘기하는 것이 저도 사실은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는 그 문제의식 그대로 어쨌든 우리가 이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원망을 할 수밖에 없는 이 현실이 여러분들 너무 안타깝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속 모여서 뜻을 모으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더 중요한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자유한국당, 우리 민주당에 맞서는 자유한국당이 많은 의석을 얻어서 또 그 다음 1년 뒤에 올 대통령 선거에서 다시 정권을 되찾을 수 있도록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자유한국당이 압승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렇게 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매주 2주마다 모여서 우리가 함성을 지르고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또 중요한 것은 국회의원들이, 우리가 국회의원들 꼴보기 싫어하지만 그래도 힘이 있는 국회의원들입니다. 많은 정보를 가진 이 국회의원들이 열심히 싸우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당 국회의원이 제가 알기로 110명 정도 됩니다. 110명이 1년에 한 건씩만 이 정부의 잘못한 것을 제대로 지적을 하고 제대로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주면 이것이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한국당을 선택하게 만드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보십시오. 우리 대구에 있는 어느 의원이 곽상도 의원입니다. 대통령 딸 작년 7월 달에 야반 도주하듯이 온 가족이 이상하게 외국 갔다는 얘기 한마디를 했고, 또 그 밖에 어떤 의원이, 그 의원은 또 김성태 의원입니다. 여러분, 김경수 지사가 저절로 저렇게 이 사건이 밝혀져서 재판받은 줄 아시면 안 됩니다. 그것이 문제가 되었을 때 유야무야 넘어갈 뻔했던 거를 작년에 김성태, 저는 김성태 의원 그 개인을 여기서 막 피하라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국회의원의 역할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단식을 해서 특검을 해서 이 드루킹 사건을 밝히고 대통령의 최측근을 무너뜨렸잖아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전사가 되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내년 총선에서 그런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우리 동네에 다리 놔주고, 우리 동네에 무슨 뭡니까? 예산 좀 가져와서 우리 경로당에 TV 넣어주고, 이런 사람들만이 아니라 정말로 국가의 이런 문제를 예리하게 지적을 하고 이 문재인 정부의 잘못된 것을 그렇게 힘차게 투쟁하는 그런 사람들을 눈여겨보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이 바람 속에 이렇게 나와 계신 우리 어르신들, 우리 큰형님, 작은 형님, 누님, 또 중간중간에 보면 우리 어머님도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 눈 부릅뜨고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침몰하지 않도록 하려면은 우리가 앞으로 1년 동안 힘을 모아서 새로 이제 곧 뽑힐 한국당 당대표, 저는 황교안 총리나 김진태 후보나 누가 돼도 좋습니다. 통합을 해서 힘을 모아서 결국은 내년 총선에서 한국당이 이 나라를 지키는 그 보루인 한국당이 대한민국의 법치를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을 모아 주셔야 합니다. 해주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어디에 서 있고 어디로 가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느냐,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늘 생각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석동현 변호사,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석동현 우리 연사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조금 전에 우리 그 석동
제가 1분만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여기 계신 분들께 말씀드린 내용 중에 자유한국당 당대표 선거와 관련해서 제가 특정 후보의 이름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과정에서 혹시 오해가 있으셨다면 정말로 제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당대표로 나오신 분들 다 훌륭한 분들입니다. 어느 분들이 되더라도 힘을 모아야 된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한 것이지 특정 후보를 한 것은 아닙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로 이해를 해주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예.